담배 지호진. 실타래를 풀듯 올올이 벗겨낸다. 한 호흡과 근심이 엮이듯 흐느적거려 풀리는 긴장, 타는 듯 흔들리는 갈증과 불안의 호흡으로 어두운 밤 벤치에 앉으면 너를 탐하고픈 욕구로 심장이 뛴다. 너의 둥근 허리를 당기며 눈부시게 희고도 부드러운 옷을 벗겨낸다. 너는 뜨거운 몸으로 내 입술을 핥으며 깊은 목젖을 애무한다. 타고 있다. 체액을 녹이며 점점 내 곁으로 타오르고 있다. 진한 풀잎의 향과 안개처럼 부드러운 육신으로 밀쳐내도 필사코 모이는 파도처럼 치부를 내 입에 대고 끝내는 사정하는 음욕처럼 깊은 호흡 속으로 내 목젖의 울대를 두드리며 쿵쾅거리는 동력실의 문을 열고 접착하고 쌓인 환희와 두려움의 공사 속으로 거침없이 들어온다. 끝내는 너의 목을 잡고 엄습한 창고 속에 가두어야 하는 불타는 이 밤의 에로스. 저의 관점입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비교하시길 바랍니다. 애연과 폐부로 하얗게 빨려들었다가 빠져나오는 담배 연기를 달콤한 에로스의 언어로 형상화하였습니다. 에로스는 사랑의 여신, 신. 의미가 한 땀 한 땀 스며있는 일연을 보겠습니다. 한 호흡과 근심이 어떻게 엮이듯 어떻게 흐느적거려 풀리는 긴장, 타는 듯 흔들리는 갈증과 불안의 호흡으로 참 멋있습니다. 다음 에로스의 이연입니다. 너는 뜨거운 몸으로 내 입술을 핥으며 깊은 목젖을 애무한다. 마치 뭐뭐처럼 연상이 되는군요. 그렇지만 아닙니다. 한 몸이 되어가는 사면을 보겠습니다. 타고 있다. 체액을 녹이며 점점 내 곁으로 타오르고 있다. 쿵쾅거리는 동력실의 문을 열고 접착하고 쌓인 환희와 두려움의 공사 속으로 거침없이 들어온다. 동력실, 공사, 마치 공사장 같은 느낌이 들죠. 쿵쾅거린다고 했으므로 아마 심장이겠죠. 몸속으로 들어가는 것. 접착하고 쌓인 환희와 두려움, 환희와 두려움 속. 어떤 환희와 두려움이냐? 공사, 공과 사의 환희와 두려움. 불타는 이 밤의 에로스.
오늘 감상한 시는 어떠하셨습니까? 물론 애연가의 마음을 대변하는 신선한 작품이었습니다. 좀 색다른 작품을 한 번씩 감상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까? 늘상 그리움, 고독, 뭐 이런 류의 그런 장르보다 이런 글도 한 번씩 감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훌륭한 작품을 감상할 기회를 주신 지호진님에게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이 작품을 많이 전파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